김도연 씨, 당신은 이미 선택됐습니다.
누구세요? 어떻게 내 이름을?
당신의 여자친구 한소영 씨, 지금 혼자 있지요. 빨간 잠옷 입고.
소영이한테 손대면
정체불명의 남자, 실시간으로 감시당하는 여자친구, 그리고 삼 년 전의 비밀.
대체 왜 이러는 거야?
십 분 안에 종로 삼가역 사 번 출구로 오세요. 시간은 이미 시작됐습니다.
미친 듯한 추격, 텅 빈 지하철역에서의 만남.
드디어 만났네요. 제 동생입니다. 최수진. 그날 밤 당신은 이십 미터 거리에서 봤지요.
저는 정말
한 사람의 침묵이 만든 죽음, 한 사람의 복수가 폭로한 진실.
삼 년 전 사건 재수사 중입니다.
그날 저도 목격자였어요.
두 번째 목격자의 등장, 그리고 밝혀지는 충격적 진실. 정체불명의 전화, 지금 바로 시청하세요.